Kay는 원거리에서 적을 섬멸하는 궁수입니다. 언제든지 활의 형태를 변경해 공격 방식을 선택할 수 있어 호쾌하면서도 정교한 액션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. Kay는 적과의 거리 유지가 중요합니다. 와이어를 이용한 빠른 이동으로 거리 유지는 물론 위험한 상황에서도 벗어날 수 있습니다. 적의 빈틈이 보이는 순간엔 강력한 근접 공격이 가능합니다. 먼 거리에서 재빨리 거대한 적의 몸 위로 올라가 급소를 노려 큰 피해를 입힙니다. 정교한 조준 공격은 일반 공격보다 강력하고 적의 자세도 무너뜨려 움직임까지 방해할 수 있습니다. 다수의 적과 대면했을 때 단번에 섬멸할 수 있는 강력한 기술들도 있습니다. Arrow Storm과 Multi Sniping이 이에 해당합니다. Kay의 또 다른 강력한 기술인 Dual Link는 두 개의 대상을 서로 당겨서 공격합니다.